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드럼치는놈입니다. 오늘은 제가 걸어서 하늘까지라는 곡, 이게 90년대에 나온 노래인데 3, 40대 분들은 무조건 아는 노래입니다. 무조건 아시는 노래고 굉장히 유명했던 곡이죠. 그래서 이 노래를 제가 오늘 앞서 보신 영상에 지금 따로 이렇게 설명하는 거를 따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니까 조금 집중도 안 되고, 그래서 앞으로는 설명 영상을 뒤에 제가 링크를 걸어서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영상을 찍을 테니까 지금처럼 듣고 싶으신 곡이 있거나 또는 배워보시고 싶으신 곡이 있으면 일반적인 대중가요선에서 필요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의 있게 충분히 <laughs> 영상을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주를 어떻게 했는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 노래는 지금 93년도에 나온 노래고요. 드라마 OST입니다. 그래서 지금 속도가 135인데 굉장히 빠릅니다. 135고 그 다음에 초반 인트로는 이제 섹션으로 들어가고요. 싱코페이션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싱코페이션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이게 연주가 절대 쉽다고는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연주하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인트로 부분, 이거는 인트로 들으시면 아마 대부분 아실만한 부분인데, 자, 속도 135에 맞추게 되면은 요 정도 빠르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 빠르기에다가 처음부터 바로 연습을 할 수는 없는 거고요. 이거를 자신이 여유롭게 소화할 수 있는 속도대에서 먼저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듬 같은 경우는 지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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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이 계속 반복됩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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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래서 속도 90에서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음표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되지만 원래 8분음표 맨 마지막에 심벌이 들어가면 굉장히 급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 심벌과 그 다음 마디 돌아오는 첫 박자의 심벌을 계속 연결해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보통 실제 라이브 시에는 이제 카운트 개념으로 지금 하이햇을 네 박자를 다 쳤는데 보통은 이런 식으로도 많이 칩니다. 그냥 그 심벌 포인트만 해서 이런 식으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하이햇을 굳이 카운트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일단은 악보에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느린 속도에서 먼저 연습을 하신 뒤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보시면은 베이스 드럼 4분음표 4박자의 첫 번째 박자의 심벌 계속 연속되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박자에 보면은 쿵, 쿵, 윽, 쿵, 따, 쿵, 쿵, 윽, 쿵, 따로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 메인 리듬이 연주가 됩니다. 요것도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습니다. 느린 속도에서 하게 되면, 지금은 빠른 속도니까 4분음표를 연주를 해도 굉장히 지금 여유가 없고 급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 느린 속도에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유로운 속도에서 먼저 패턴을 몸에 익혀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점차적으로 속도를 올려 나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줄 인트로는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메인 리듬인데, 이거는 8비트 기본 패턴에서 이제 세 번째 박자의 베이스 드럼이 엇박자로 나오죠. 쿵치 따치 치쿵 따치, 쿵치 따치 치쿵 따치가 이 노래의 지금 메인 리듬이 됩니다. 그래서 메인 비트 1절에 해당하는 부분 제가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속도는 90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지금 이 리듬, 8비트 리듬이 이 노래 전반적으로 이끌어가는 리듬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후렴 부분은 완전히 지금 다릅니다. 이제 syncopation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1절 지금 마지막 마디에 보면은 16분음표 베이스 드럼이 하나가 들어가는데, 그거는 느린 속도에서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이 부분만 네 마디 연속으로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절 부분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중요한 인트로 부분 정확하게 맞추셨다면 메인 리듬 1절에 해당하는 메인 리듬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후렴 부분, B파트 후렴 부분 보면 syncopation이 계속되는데, 이거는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두 번째 박자 스네어 드럼에 치는 crash cymbal은 안 쳤습니다. 제가 안 치고 음악을 들어봤을 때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닌 것 같아요. 음악에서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스피커 상태가 좋지 못해서 정확하게 듣지는 못했는데 굳이 치지 않아도 크게 지장 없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두 번째 마디에도 스네어 드럼 부분에 crash cymbal 뺐습니다. 그 다음 줄 crash cymbal 뺐고요. 마찬가지 crash cymbal 다 빼고 스네어 드럼에 걸려있는 손은 왼손만 스네어를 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느린 속도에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아마 이해가 빠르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조금만 더 느리게 해볼게요. 속도 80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요게 첫 번째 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줄도 거의 비슷한데 조금은 패턴이 다르죠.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지금 맨 마지막 마디에 딱쿵 나오죠. 딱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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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쿵. 항상 입으로 읽으면서 표현을 하시는 게 좋고, 지금 쿵에 해당하는 하이햇 안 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요. 셋, 넷. 양손은 4비트로 가고 베이스 드럼은 8분음표에 16분음표 있는 거 그대로 쓰시고 딱쿵 딱쿵 딱쿠쿠 딱쿵 요것만 지키시면 이 뉘앙스는 그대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악보 표기상에는 셋, 넷 하이햇을 다 치게 돼 있는데 베이스 드럼에 해당하는 하이햇은 생략을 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줄 세 번째 줄 보면 똑같습니다. 셋, 넷.
이렇게 됩니다. 지금 심벌을 치러 가는 이 오른손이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너무 급하게 쳐질 수가 있는데, 느린 속도에서 충분히 연습해서 이 충분히 왔다 갔다 하는 이 사이클을 정확하게 맞추다 보면은 크게 부담 없이 쳐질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후렴구에 있는 네 번째 줄 마지막 줄 보고 다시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느리게 이렇게 따로따로 봤을 때는 정확하게 어떤 느낌인지를 모르니까 원래 속도로 해서 후렴구 총 4줄, 4줄이라고 해서 16마디가 아니라 마지막 네 번째 줄 같은 경우는 마디수가 늘어나 있으니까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속도가 빠르니까 박자가 굉장히 많이 당겨지는 느낌이 더 많이 들죠. 그래서 syncopation 같은 경우는 박자 안 놓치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syncopation도 지금 이렇게 연속으로 뭐가 많이 나오니까 그 부분이 정확하게 어딘지 음악을 충분히 충분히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당김음 같은 경우는 그 다음 박자가 너무 길어지지 않게, 그 다음에 너무나 또 빨리 떨어지지 않게 이 팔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내가 심벌도 이쪽에 있는 crash cymbal을 칠 건지 이쪽에 있는 crash cymbal을 칠 건지 먼저 처음에 연습할 때는 crash cymbal 하나만 사용을 하셔가지고 먼저 연습을 하신 뒤에 그 뒤에 손 나누는 것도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인트로 초반부에도 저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다 쳐도 되지만 양손을 쓰기도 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양손을 동시에 치지 않고 번갈아 가면서 또는 왼손 오른손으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만 연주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연습들은 언제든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충분히 연습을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nterlude, 간주 부분 보면 전주하고 똑같습니다. 1절하고 똑같습니다. 리듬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하고 넘어가고, 그 뒤에 이제 간주 부분에서도 마찬가지 섹션 부분 나오는데 이거는 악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단순하죠. 그래서 전주 부분 제가 들려드리고 넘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지금 간주 부분 다 쳤는데 예상치 못하게 지금 저도 연주 중에 아까 전에 좀 이상하다고 생각한 부분이 있었는데 마지막 fill-in이 조금 애매해요. 이게 지금 딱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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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나서 리듬은 따다다다 따다다다 딴 딴인데 속도도 빠르니까, 근데 지금 포지션이 지금 small middle middle에서 한타가 small로 넘어와요. 싱글로 치면 손이 이렇게 꼬이거든요. 그래서 방금 전에 제가 칠 때 R L R L R L, 다시요. R L R L R R L R R flam으로 쳤는데 이거는 그냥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Small tom-tom에 4번, middle tom-tom에 4번, 그 다음에 middle floor tom-tom으로 4분음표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도 이 마찬가지로 크게 뉘앙스에 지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또는 두 개씩 16분음표를 두 타씩 나눠서 floor tom-tom에서 마무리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노래를 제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이거는 그냥 16분음표 한 박자씩 small middle floor tom-tom으로 끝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안 따안이 되겠죠. 만약에 원치 않으시고 나는 악보대로 해야 되겠다 하시면 이런 경우에는 paradiddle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RL R L R L R R L R R R L R 그 다음에 R 양손 플램 이렇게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지금 쿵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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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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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부분, 이 부분은 카운트 계속 잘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베이스 드럼 같이 들어가니까 카운트가 훨씬 더 쉬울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되면 이 노래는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2절 반복되고요. 그 다음에 2절 후렴 반복되고요. 마지막 outro까지 후주까지도 전주하고 1절 부분하고 리듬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간주 1절 그 다음에 간주 후주가 리듬이 같아요. 그 다음에 후렴구 syncopation 들어가는 게 같습니다. 그러니까 syncopation 칠 때 원래 악보대로 치면 이렇게 되는데 굳이 스네어 드럼 칠 때는 crash cymbal을 치지 않으셔도 크게 지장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속도가 빨라서 원속도대로 연주하기는 조금 힘드실 거는 같아요. 하지만 난이도가 이렇게 있는 노래는 아니니까요. 충분히 가능하시리라 보고, 지금 이 악보 같은 경우는 이 악보에 써 있어요. 악보는 카피드럼 사이트에서 다운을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가사는 음악의 흐름만 알 수 있도록 가장 앞부분에 간략히 표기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드럼이라는 악기가 꼭 가사를 몰라도 가사를 알지 못해도 충분히 연주가 가능한 악기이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참고하시면서 노래 충분히 들어보시고 속도 천천히 해서 충분히 연습을 하신 뒤에 하나하나 요소 요소를 붙여나가다 보면 충분히 연주가 가능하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이런 컨텐츠화 시켜서 계속 할 예정이니까 필요하신 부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드럼치는 놈이었습니다.